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만보계 프로토타입 개발하기라는 이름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물인터넷 관련된 제품을 처음에 기획하고 그 다음에 고민하면서 만들 때 일종의 레퍼런스가 필요한데요. 이번 시간에 우리 그 레퍼런스에 대해서 어떻게 고민하고 진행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레퍼런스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물인터넷 관련된 제품들은 기존에 나와 있는, 시장에 나와 있는 제품을 바탕으로 여기에 어떻게 아이티적인 요소를 적용하고 이런 것들을 인터넷에 연결해서 데이터를 어떻게 취합하고 그 취합된 정보를 바탕으로 어떻게 개인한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단계적으로 고민하고 해결하면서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 것이 기본적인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체적인 방식을 알아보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이번 시간에 레퍼런스로 쓸만한 만보계 만들기라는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내용은 만보계라고 하는 거에 대한 프로토타입을 설계하고 이거를 실제 오픈소스 하드웨어의 대명사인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직접 만들어 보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하나하나 만들어 가면서 이런 만보계가 어떤 구성 요소로 구성이 됐고 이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고민을 하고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쭉 이번 시간을 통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만보계라고 하는 거를 보면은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만보계가 있습니다. 이런 만보계들은 기본적으로 그 프로토타입 그 하루에 몇 걸음을 걸었는지를 표시해주는 그런 기능들을 갖고 있는데요. 이 몇 걸음 걸었는지 표시해주는 이런 기능들은 뭐 사실 간단합니다. 뭐 삼축 가속 센서 같은 걸 이용해서 실제 이게 몇 걸음을 걸었는지를 측정하는 기능을 구현을 해주고요. 그 기능 구현한 거를 갖다가 이렇게 엘시디 창 같은 데다가 표시해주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기능을 갖고 있는 게 이제 일반적인 만보계인데, 이런 만보계는 예전부터 존재를 했고 그 다음에 부가가치가 굉장히 낮습니다. 보통 뭐 삼천 원 내외의 제품들도 있고 뭐 비싸봤자 만 원 내외의 제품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품들이 사실은 기존 제품의 문제죠. 기존 산업의 문제. 본질적인 가치는 동일하지만 만약에 만보계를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변경할 수 있다면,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건 조본업이라고 하는 그 일종의 만보계죠. 만보계를 웨어러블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웨어러블 기기를 활용하시는 방법은 단순하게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걸음걸이를 측정해서 표시해주는 본연의 기능 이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폰에다가 이런 기능들을 확장할 수 있게 유아이 유엑스적으로 표시해주는 거죠. 그리고 만보계라고 하는 게 기능적인 차원에서 뿐만 아니라 이 디자인적인 차원에서 훨씬 예쁘게 좀 가다듬어 주는 거죠. 그래서 케이스도 이 플라스틱 케이스보다 고무 케이스를 써가지고 좀 더 유연성 있게 표시를 해주고, 이거를 손목에 찼을 때 어 이건 패션 아이템이다 라고 이렇게 언급될 수 있도록 이렇게 개-, 기-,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사실은 IoT 만들 때 중요한 차별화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방금 전에 봤던 IoT 웨어러블 제품이라고 불리는 조보넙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안에를 뜯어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배터리가 들어있고요. 진동 모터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 가속 그 모션 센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움직임을 측정하는 정보를 갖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갖고 있는 센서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를 보시면 얘는 특이한, 특이한 점이 요 삼 점 오 밀리미터 플러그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점 오 밀리미터 플러그를 이용해서 여기서 취합된 움직임, 걸음걸이 정보 패턴을 취합해서 삼 점 오 밀리미터 플러그를 이용해서 스마트폰에 꽂은 다음에 스마트폰의 데이터를 동기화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큰 특징은 겉에 케이스가 방수 방진이 가능한 고무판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케이스를 가지고요. 이걸 더 씌워서 이 프로토타입이 기능적으로 좀 더 좋도록 이렇게 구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삼 점 오 밀리미터 플러그에다가 그 방수 방진이 되는 이런 예쁜 케이스를 더 씌워서 패션 아이템을 이렇게 만든 거죠. 이렇게 했더니 가격대가 십만 원대가 돼버리는 제품이 된 거죠. 그래서 기본적인 본연의 기능에 충실한 이런 제품들은 시장에서 만 원 받기도 빠듯하지만, 이런 류의 제품들은 웨어러블로 칭송되면서 여기서 취합된 정보가 제이, 제삼의 파생 프로젝트, 파생 서비스와 연결돼서 새로운 가치를 인-, 그 인정받는 IoT 기기로 재탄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IoT 만보계에 대해서 한번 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어, 비교 제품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나이키에서 만든 나이키 퓨얼밴드라는 제품인데, 이 초창기 웨어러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엘이디가 있고요. 이 엘이디가 흘러가는 형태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흘러가는 형태로 돼 있고, 여기에 버튼과 그 다음에 가속도 센서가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조버놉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플러그를 통해서 스마트폰에 싱크를 맞췄다면, 이 나이키 퓨얼밴드 같은 경우에 유에스비를 통해서 싱크를 맞추게 되어 있습니다. 즉 어떻게 하냐면 유에스비를 스마트폰에 꽂는 게 아니라 유에스비를 피씨에다가 꽂고요. 피씨에는 이 나이키 퓨얼밴드 처리 앱이 있습니다. 그 앱이 실행이 되면서 다시 스마트폰의 데이터를 싱크를 맞춰주는 이런 절차를 거치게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기 IoT 웨어러블 제품들은 지금은 이제 기본적으로 싱크를 어떻게 맞추냐면 블루투스 같은 무선 채널을 이용해서 자동 싱크를 맞춰주죠. 편리하게. 근데 초기에는 이 블루투스나 이런 무선보다는 유선 형태로, 수동 형태로 이렇게 싱크를 맞춰주는 제품들이 나왔고요. 현재 이런 손목형 웨어러블 제품들은 대부분 블루투스를 통해서 싱크를 맞추도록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떤 기능들을 구현하는 걸 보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본래의 기능에다가 좀 그래픽하게 표시해 주는 거죠. 당신의 그 활동에 대해서 좀 더 정밀하게 표시해 주겠다. 그리고 이 손목에 차고 있는 걸 이용해서 수면 패턴, 움직임, 하루 잠잘 때 얼마나 뒤척였는지, 그 다음에 이 뒤척임을 바탕으로 깊은 수면을 얼마나 했는지 이런 그 수면 패턴에 대한 내용들을 기록해주고, 이 칼로리 소모량 같은 거를 바탕으로 뭘 또 제공해 줄 수 있냐면 어, 추천을 해주는 거죠. 이런 이런 음식을 먹어라. 이런 이런 걸 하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음식 추천이나 또는 사용자가 먹은 음식을 기록해서 실제 내가 활동 지수와 그 다음에 외부 섭, 그 칼로리 섭취 지수를 매칭해서 어떤 정보를 표시해주는 그런 기능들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어떤 목표를 설정하고 그걸 달성할 수 있는 거에 대한 어떤 제고, 그 기능을 제공한다거나 또는 이 비슷한 장비를 갖고 있는 친구들 사이에 어떤 경쟁을 유발하는 게임을 만들어서 구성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이 만보계 프로토타입을 이용해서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래의 기능에다가 제이, 제삼의 확장 기능을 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여기서 취합했던 정보를 클라우드 쪽에 끌어올려서 더 많은 분석이라든지 또는 다른 서비스하고 연계하는 기능들을 구현할 수가 있는 게 이런 IoT 기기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그 IoT라고 하는 IoT 만보계로 성능이 되려면 기존의 만보계도 정보를 이렇게 센서로 측정을 했었죠. 허리춤에 차는 만보계도 정보를 측정을 했는데 이 측정한 거를 스마트폰에 끌어올리고 이 끌어올린 정보를 다시 클라우드에다가 데이터를 더 끌어올려서 데이터를 계속 쌓는 거죠. 그래서 기존 만보계는 이 데이터 자체의 메모리 용량이 한계가 있어서 그 용량만 계속되고 차면은 버리고 또 채우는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됐다면, 웨어러블 기반의 IoT 만보계는 여기에서 취합된 모든 정보를 이 경로를 통해서 서버에다가 저장을 시켜놓고 누적을 시키는 거죠. 내 일 년 전 오늘 걸었던 걸음, 이 년 전 오늘 걸었던 걸음, 그래서 이런 거를 쭉 싸가지고 패턴을 분석하고 이 패턴을 분석한 걸 가지고 개인의 건강 또는 친구와의 경쟁 또는 제이, 제삼의 파생 서비스하고 연결을 시켜서 이 IoT 기기 자체의 가치 이외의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들어서 확장시켜주는 이런 게 바로 IoT 기기의 핵심 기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IoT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인터넷에 연결돼서 데이터를 축적하고 그 축적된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유용한 서비스하고 연계시켜주는, 뭐 에이아이나 에이알, 브이알 같은 이런 유용한 서비스하고 연계시켜서 가치를 끌어올리는 그런 부분들이 바로 이 IoT 기기의 특징입니다. 자, 이제 프로토타입 한번 쭉 생각을 해보면 기본적으로 걸음걸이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모션 센서, 가속 센서라는 걸 이용해서 데이터를 측정하면 됩니다. 가속 센서는 기본적으로 세 개의 축의 정보를 습득하는 삼 축, 그 다음에 여섯 개 정보를 축적하는 육 축, 그 다음에 아홉 개 축의 정보를 축적하는 구 축 센서로 구성이 됩니다. 삼 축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가속도 센서라고 부르고요. 육 축은 자이로 센서, 구 축은 나침반 센서라고 불립니다. 육 축 같은 경우엔 X, Y, Z 세 개의 축 이외에, 벡터 축 이외에 그 지구 중심점을 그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자이로 기능의 세 개 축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개 정보가 나오는 거고요. 구 축 센서는 육 축 센서가 갖고 여섯 개 축의 정보에다가 진북, 자북 이런 방향에 대한 내용들이 추가돼서 아홉 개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이 갖고 계신 대부분의 스마트폰은 구 축 센서가 내장돼 있고 이 구 축 센서를 이용해서 나침반 같은 앱을 쉽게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센서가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허리춤에 차는 만보계는 보통 삼 축 가속도 센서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번 실습 시간에는 육 축 센서를 가지고 한번 비슷한 거를 시-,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션 센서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분석하는 거죠. 축적한 데이터를. 어, 센서 가격은 당연히 삼 축, 육 축, 구 축으로 갈수록 가격이 비싸지겠죠. 정밀도에 따라서 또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센서는 그 해당 제품이 타겟팅하는 목표 시장과 가격대에 맞춰서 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모션 센서에서 값이 축적이 되면은 이 축적된 값을 갖다가 알고리즘을 만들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삼 축 가속 센서에서 값이 들어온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 가지 점이 이렇게 들어오겠죠. 이 점의 변화폭을 가지고 이게 걸어가, 걸어간 건지, 이게 정지해 있는 건지, 이게 뛰어가는지 이런 걸 판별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알고리즘에 관련된 내용들은 이 데이터를 보고 패턴을 추적하는 그런 기능들을 분석하는 게 필요한데, 일반적으로 걸음걸이 관련된, 움직임 관련된 알고리즘이 가장 많이 나온 건 논문들이죠. 그래서 스포츠 의학의 행동 관련된 논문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이런 걸음걸이나 이런 움직임 패턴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외에도 뭐 물리학 관련된 논문이라든지 뭐 움직임에 관련된 다양한 부분의 논문을 통해서 실제 구현하고자 하는 알고리즘을 구현할 수 있겠죠. 이번 예제에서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을 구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가속도계의 별, 변동량을 측정하는 거죠. 엑스, 와이, Z 세 축만 가지고 변동량을 측정해서 두 점 사이의 움직임을, 벡터 값을 두 점 사이의 움직임을 시간차를 두고 분석을 하고 그 움직임의 변위값을 갖다가 측정해서 그 값이 어느 이하 이상으로 가게 되면 아, 이거는 걸어간 거다, 이거는 서 있는 거다, 이런 걸 판별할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움직임 확인 알고리즘이 있고요. 이렇게 어떤 특정 값 이상이 됐을 때 이걸 변위를 측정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면 이런 threshold 같은 이 처리하는 기준점이 필요하죠. 이런 기준점은 아주 다양한 알고리즘 적용과 상태에 따른 실제 필드 테스트의 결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바탕으로 좀 정밀도를 향상시키는 게 필요하죠. 똑같은 환경에서 알고리즘을 구현했다고 하더라도 이 모션 센서의 종류 또는 모션 센서의 그 사용 패턴에 따라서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거를 면밀하게 분석해서 알고리즘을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속도 변동 폭을 가지고 threshold를 적용해서 측정하는 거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벡터 값의 변량을 측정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시간차를 가진 두 점에서 그 각각의 변량을 차이를 빼가지고 제곱한 다음에 더해서 제곱근 해주면 벡터 값을 알아낼 수가 있죠. 그러면 이 벡터 값의 크기를 보고 움직임 정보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상 움직임이 있으면, 즉 벡터 값이 어느 정도 크면은 그거는 걸어갔다라고 판별할 수 있도록 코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봤던 만보계 구현에 대한 기본적인 알고리즘을 살펴봤으면 이거를 갖고 실제 구현하는 게 필요한데요. 어, 오픈소스 하드웨어인 아두이노에서 이런 만보계 구현하기 위해서는 가속도 센서가 하나 필요합니다. 가장 유명한 그 가속도 센서 중에 하나가 바로 엠피유 육공오공이라는 센서인데요. 이 센서는 육축 센서입니다. 그래서 가격 뭐 대비 성능이 꽤 좋은 이런 구하기 쉬운 육축 센서고요. 육축 센서 중에 실제 우리가 쓰는 핀은 보통 앞에 네 핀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요 네 핀을 사용하는데, 요 네 핀은 브이씨씨, 그라운드, 그 다음에 아날로그 채널인 에이포하고 에이파이브 핀을 통해서 값을 내보내는 에스디에이와 에스씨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연결해서 구성을 해주게 됩니다. 지금처럼 회로들을 구성을 하신 다음에요. 지금 요 강의를 통해서 제가 소스 코드를 같이 링크를 걸어놨는데 그 소스 코드에 보시면 스텝 삼 번에 예제가 있습니다. 그 예제를 이용해서 요 가속도 센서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을 쭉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보면 아이 스퀘어 씨, serial 초기화, 엠피유 육공오공 초기화. 그래서 요게 이제 초기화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루프에 가속도 계산 변화, 움직임 판단하는 코드 작성. 어, 그 다음에 데이터를 읽어와서 요걸 계속 반복해 주는 거죠. 특정 주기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두이노의 setup과 루프에다가 각각 초기화 코드와 처리 루틴을 추가해서 넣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에다가 이제 코드를 작성하게 되는데 엠피유 육공오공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엠피유 육공오공 header 파일을 추가를 해야 되고요. 엠피유 육공오공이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이 클래스를 쓸 수 있는 객체 참조 변수를 하나 선언해 줍니다. 씨 플러스 플러스이니까 이제 객체 참조 변수로 불리죠. 그래서 이 객체 참조 변수가 처리할 하기 위해서 이런 변이값이 필요한데 이 변이값을 처리할 수 있는 변수들을 여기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setup에 가서 실제 코드 작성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setup은 뭐 아이 스퀘어 씨 serial 아이 스퀘어 씨를 초기화하는 코드도 넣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아두이노하고 피씨 스크린을 연결하는 serial 채널도 연결시켜줘야 되죠. 여기 serial 채널 연결하는 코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가속도 센서를 초기화하는 그 초기 함수도 호출해 줍니다. 그 다음에 엠피유 육공오공 같은 경우에는 그 set full scale gyro range하고 set full scale accel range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자이로의 변위값과 그 다음에 가속도의 범위를 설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이로 변위값을 이백오십 도를 초당 변화하게 한다거나 가속도를 마이너스 이에서 이 지에서 플러스 이 지까지 변화하게 할 때 이런 식으로 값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센서 offset 초기화는 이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고요. 실제 이제 여기에서 변위량을 측정해서 가속도계가 판별할 수 있도록 코드를 작성해주면 되겠죠. 어, 엠피유 육공오공에서 값을 읽어올 때는 get motion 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et motion 육이라는 함수는 그 자이로 센서의 육 축 정보를 다 긁어오죠. 그래서 에이엑스, 에이와이축, 에이제트축 해갖고 삼 축을 읽어오고요. 자이로 값을 다시 하나 읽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총 육 축을 읽어오게 되는데 여기서 읽어온 정보가 엘비에스 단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계산하는 그 중력 가속도 단위인 G로 바꾸기 위해서 엠피유 육공오공 데이터 시트를 참조해서 값을 변화시켜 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시트에 보면은 요게 이제 일육삼팔사로 나눠주게 돼 있는데요. 이러한 그 센서 종류에 따라서 이런 단위를 변환하는 것들은 데이터 시트에 대부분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 시트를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센서를 갖다가 세팅을 해서 맞추게 되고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 코드를 작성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측정된 있는 요 에이엑스, 에이와이, 에이제트 값을 갖다가 변야, 변이량을 측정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곱근 처리하는 함수를 이렇게 갖다 썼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함수를 구현해서 이거의 값이 특정 값 이상으로 넘어갔을 경우에 이 값은 걸었다라고 판별하는 코드를 여기서 이렇게 작성해 주죠. 이런 코드를 영 점 이 초 단위로 판별할 수 있도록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판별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냐면 아두이노에서 실제 엠피유 육공오공 값을 읽어드리고 읽어드린 값에서 이거를 갖다가 그 걸음걸이로 판별할 수 있는 함수를 만들어서 구현해 준 거죠. 그래서 방금 전에 만든 엠피유 육공오공 보드를 이렇게 손으로 흔들어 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리얼 화면에 걸음걸이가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기본으로 해서 이제 계속해서 다른 부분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